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 가지고 있는 러블리 로즈 요 아이를 합식을 좀 하려고 합니다. 기존에 어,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랑 그 다음에 제가 심어서 가지고 있던 요렇게 수형이 중구난방 막 예쁘지 않게 자라고 있는 요 아이를요, 합쳐서 한 화분에다가 어, 좀 예쁘게 키우려고 합니다. 집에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서 요렇게 어, 모양이 안 예쁜 아이들이 있죠. 요런 아이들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수형을 잡아서 다시 분갈이 해주면 더 예쁘게 만족감 있게 키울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어, 합식을 좀 해보려고 하네요. 일단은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를 일단 뽑아서 한번 상태를 좀 볼게요. 얘는요, 제가 어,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삼두라고 해서 데려왔는데 삼두긴 삼두예요. <laughs> 근데 모양이 어 아하, 이렇게 뽑는 과정에서 분리가 되네요. 조금 오래되면 이렇게 목대나 뿌리 쪽이 이렇게 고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심어 놓도록 할게요. 얘네들이 여름에 성장하는 아이인 것 같아요. 여름 되니까 아주 성장 속도가 몰라보게 달라져요. 이렇게 삼두긴 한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장미꽃이 예쁘긴 한데, 장미꽃 모양이 예쁘긴 한데 살짝 이렇게 위로 조금 길게 자랐죠? 웃자란 것처럼 이렇게 길게 자랐어요. 이렇게 삼두를 뺐어요, 얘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던 러블리 로즈인데 머리가 땡강 이렇게 커팅이 됐어요. 자연 어, 이렇게 만지다가 물 주고 만지다가 아마 떨어져 나간 모양이에요. 그래서 뿌리가 아직 안 내리네요. 하고 분갈이를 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막 모양도 막 여러 개가 그냥 막 되어 있죠. 그래서 <laughs> 이 아이도 빼서 아예 아예 어, 다 그냥 뽑을게요. 이 년 정도 이 화분에서 컸기 때문에, 아이고, 컸기 때문에 뿌리가 여기 안에서 뿌리들이 조금 이렇게 많이 엉켜 있죠. 뺐어요. 뺐고요. 어, 처음에 이 아이를 커팅을 하려고 했어요, 제가. 근데 그냥 커팅하지 말을까? 아, 고민이라. 고민되네요. 너무 머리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어떡할까 고민하는데 조금 이렇게 커팅할까? 이렇게 짧게 자를까요? 어차피 금방 자라니까 커팅을 좀 할게요. 커팅을 해서 이렇게 좀 키를 맞춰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찔러 넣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심을게요. 화분은요, 이거 제가 머그컵, 음, 물레 작업해서 만든 머그컵인데요. 바닥에 이렇게 크랙이 있어서 물이 줄줄줄줄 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를 구멍을 내면 좋은데, 어, 구멍 내는 기계가 드릴이, 드릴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사용할게요. 요거는 이제 재활용하는 거죠. 어, 사용하는, 어, 뭐 라면 용기라든지 아니면 컵이라든지 요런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화분으로 재활용을 우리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은 많이 하시죠. 그래서 저 여기다가 그냥 심을게요. 망사하고 깔망 깔고요. 어, 이게 지금 배수가 별로 좋지 않잖아요. 구멍을 안 뚫어서. 그래서 배수층을 조금 높일게요. 가벼운 화산석으로 밑에다가 조금 많이 깔을게요. 깔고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흙, 배합 흙, 비빔 흙 넣고요. 흙을 어느 정도 이렇게 채워 넣어주고요. 요 아이를, 어, 수형을 좀 잡아서 넣을게요. 그냥 넣으려고 했더니, 어, 수형 잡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어떻게, 어, 심을지 대충 수형을 이렇게 잡아, 손으로 잡아, 잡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 상태로 꼭 찔러서 넣어주면 되는데요. 어, 제가 지금 조금 흙을 좀 많이 안 채웠어요. 일부러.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채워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고정을 해 놓을게요. 이렇게 고정을 해 놓을게요. 해 놓고 시작을 할게요. 왜냐하면 요런 아이들은 하나씩 하나씩 꾹꾹 찔러 넣으면 모양이 흐트러지더라고요. 그리고 좀 전에 제가 포토에서 빼낸 아이들도 그냥 따로따로 심어야 되겠어요. <laughs> 이렇게 막 꼬불랑꼬불랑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거 심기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잘라주세요. 저는 그냥 이렇게 자르거든요. 어차피 여기서 뿌리가 내려요. 이렇게 잘라줘요, 그냥.
얘는 조금 뿌리가 있죠. 그대로 그냥 찔러 넣을게요. 뿌리를 꼭 잡고 그냥 찔러 넣으시면 돼요. 얘는 이렇게 잘라진 아이도 넣고요. <laughs> 요것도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원래 있던, 있던 한데 여기가 지금 잘라진 곳에서 뿌리가, 뿌리만 있고 머리는 없잖아요. 요런 것들은 잘 날란가 모르겠는데 그냥 일단 <laughs> 요 아이만 심을게요. 뿌리를 잡고 찔러 넣으시면 돼요. 꼭. 그래서 이렇게 그냥 요렇게 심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심고 조금 모자란 부분에 조금 흙을 채워 넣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손을 봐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주면서 제대로 채워, 안에도 제대로 채워졌는지 확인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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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요. 그 다음에 복토. 복토는 조금 굵은 마사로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가벼워서 날아가지 않게. 완전 가는 마사 아니고 중간 마사예요. 중간 마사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 완전히 고정이 안 돼가지고 지금 뿌리가 활착이 안 된 상태로 이렇게 있으면 얘네들이 막 덜렁덜렁 거리거든요. 이제 그럴 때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요런 분재철사가 있어요. 요거 이렇게 이렇게 철사로 똑똑 잘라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얘를 어 중간중간에 고정을 시-, 머리를 고정시켜줄 걸 할 거, 이렇게 U자로 만들어 주세요. 구부리면 쉽게 구부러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고정, 이렇게 눌러서 고정, U자로 이렇게 자른 거를 U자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게 U자잖아요. U자, 거꾸로 U자. 그래서 중간중간에 고정을 시켜주면 얘네가 머리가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일단은 머리가 흔들리지 않아야 뿌리가 더 금방 내리고 뿌리 활착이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U자 해서 고정을 해주고, 일단 그래서 끝에서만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처음부터 바깥에 나가면은, 어, 뿌리가 내리지 않고, 제가 아까 뿌리를 댕강댕강 커팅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나가지 말고 조금 요양하고 일주일 정도 요양을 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나가도록 할게요. 안 된 상태에서 너무 뜨거운 직사광선이라든지 노지에서 좀 힘든 온, 높은 온도에서 있게 된다면 아이가 뿌리를 활착을 아예 시키지를 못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요양을 하고 바깥으로 나가면 된답니다. 그리고 자꾸 흔들거리니까 제가 가운데다 하나 더 넣, 넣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분재철사로 이렇게 해서 흔들거리지 않도록 이렇게 했네요. 그랬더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지금 뿌리를 아예, 어, 커팅해서 뿌리를 많이 건드려 놨잖아요. 그러니까는 물 스프레이는 하지 않을게요. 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러블리 로즈 합식하는 영상을 함께 해봤어요. 이거는 지난번에 합식해서 이렇게, 얘는 밥공기처럼, 얘는 작은 아이를 합식한 아이이기 때문에, 애기 애기를 합식한 아이이기 때문에 목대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밥공기 수형으로, 그리고 이 아이는 목대 아이로 이렇게 이렇게 화분에 심겨진 모습이네요. 어, 여러분들도 키우다 보면 수형이 늘어지고 목대가 길어지고 중구난방으로 막 자라는 그런 아이들이 있죠. 그런 아이들을 커팅하고 다시 심어서 이렇게 화분에 예쁘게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새로 사서 분갈이해서 예쁘게 심으면 기분이 너무나 좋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심는 것도 기분이 좋고 힐링이 되지만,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가 많이 늘어지고 또 여러 개가 못난이로 자라는다면 그 아이들을 다시 이렇게 예쁘게 심는 것도 힐링이고 즐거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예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